아휴, 얘는 도대체 누굴 닮아서 이렇게 정리를 안 하니? 백날 얘기하면 뭐해. 듣질 않는데. 아휴, 이게 여자 방이야? 못 살아 진짜. 어, 여보.
나 오늘 장례식장 가야 돼.
또?
양복 준비해놔줘.
아니, 장례식장을 도대체 일주일에 몇 번을 가는 거야?
내가 몇 번을 얘기해. 이것도 일이야, 일.
아, 알았어요.
어, 엄마.
응, 딸. 오늘 몇 시에 와?
나 오늘 친구들이랑 놀고 들어가서 좀 늦을 것 같은데. 아빠랑 먼저 저녁 드세요.
너도 저녁 안 먹어? 알았어. 일찍 들어오고.
네, 알겠어요.
아휴. 어머, 내 정신 좀 봐. 시간이 벌써 이렇게 늦네. 양복은 여기 준비돼 있고, 작년에 산 넥타이를 어디다 뒀더라? 어디지? 어머, 이게 왜 여기 있어? 나도 이럴 때가 있었네. 지금 몇 시야?
아, 또 그러네.
그러니까 일찍 다니면 되잖아.
내가 돌다 들어왔어? 집에만 있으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 나는 돈 벌어 왔잖아. 당신 사회생활을 알아?
아, 참. 또 그 소리지. 또 그 소리야! 아, 됐다 됐어. 아, 이게 뭐라 그렇게 떨릴까?
말없이 나간 거 미안해. 근데 앞으로 나도 내 인생 살 거야.
이제 와서 무슨 인생? 그 나이 됐으면 포기할 건 포기해야지.
내 나이가 어때서?
아유. 에이.
엄마.
아직 안 잤어?
난 엄마 믿어.
고마워, 우리 딸. 엄마 열심히 해볼게.
짠! 엄마!
이게 다 뭐야?
엄마. 그동안 나 때문에 고생도 많이 하고 나를 위해 꿈도 버리고 나를 키워왔잖아. 난 그걸 지금에서야 알았어.
이런 실력 왜 숨기고만 있었어?
숨긴 게 아니라 잊어버린 거지.
그동안 미안했어, 예원 엄마. 우리 때문에 꿈도 포기한 건데.
괜찮아. 지금이라도 찾았으니까.
아주머니, 예원아, 제가 세 분 사진 찍어드릴게요.
그럴래? 오늘 친구가 고생 많이 했겠네. 고마워.
아니에요. 부러워요. 자, 찍을게요. 웃으세요. 하나, 둘, 셋.